자, 여러분들 이어서 우리 두 가지 논점, 의제 매입하고 재활용 있죠? 두 가지 우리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의제매입세 공제라는 말은 결국은 대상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대상은 같이 두 개를 같이 할 거예요. 대상은 면세 농산물을 얘기합니다. 농산물 등을 얘기하는 거죠. 면세 농산물이고 여기는 수입도 해당이 돼요. 수입 물품도 포함됩니다. 수입품도 포함. 수입품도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포함 이렇게 보시면. 자, 그에 비해서 재활용 폐자원은 대상이 뭐냐면요. 말 그대로 있죠. 재활용 폐자원이 되겠죠. 재활용 폐자원이 되겠습니다. 폐자원. 여기 이제 대상이 된다. 이렇게. 대상은 요거고 요거는 된다. 그죠? 자, 의제매입세 공제 요건 한번 볼게요. 요건은 다른 게 아니고요. 요거 보세요. 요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면세 농산물 등을, 농산물의 의미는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임산물 있죠. 우리 면세 미가공 식품 할 때 배웠던 그 범위를 얘기합니다. 소금까지를 포함해요. 하지만 여기에 대상에 수돗물은 제외됩니다. 수돗물은 여기 대상이 아닙니다. 의제매입 대상에 안 되는 거. 대상이 아닌가 한번 볼까요? 대상이 아닌가. 수돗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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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봉투 이런 거 있죠. 이것도 면세거든요. 이런 것들은 대상이, 이런 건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대상이 아닙니다. 이런 건 다 아니고, 오로지 먹는 거 있잖아요. 면세 농산물 소금까지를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거를 뭐예요? 원재료를 해가지고 과세사업에 사용할 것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에 가장 부합하는 업종이 딱 하나 있죠. 뭐가 될까요? 음식점 아닙니까? 음식점은 재료가 전부 다 면세잖아요. 콩나물, 뭐 쌀, 보리물 이런 거 있잖아요. 음식점은 과세사업이거든요. 여기에 딱 해당이 되잖아요. 그리고 하나 더, 그죠? 만약에 식품 제조업 같은 데 있죠. 가공업. 이런 데도 보면은 면세 원재료를 가지고, 그죠? 우리 과세사업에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뭐 과세 중에서 되겠나? 여러분들 만약 순대 같은 거 만든다 할까? 순대 같은 거는 과세 물품이잖아요. 가공식품이니까. 그러면 순대의 있죠. 우리 원재료는 뭐가 될까요? 뭐 쌀도 있고 뭐 그죠? 그게 뭐 쌀도 있고 찹쌀도 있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전부 다 면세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업종이 두 개가 가장 대표적이죠. 가장 부합하는 업종은요, 음식점업 되겠죠, 그죠? 딱 부합. 그리고 이제 식품, 일반적인 식품 가공업도 뭐야? 해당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이런 업체에 들어간다라면요, 이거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챙겨가지고 있죠. 이 금액이 크거든요. 잘 챙겨서 받을 수 있는 실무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까요? 이렇게 과세사업에 사용하고 이 신고서를 내야 돼요. 이거 받아 먹겠다고 하면 의제매입 공제 신고서를, 그죠? 제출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입증 책임 있죠. 내가 매입한 입증에 대한 있죠. 그런 뭐 신용카드 매출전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낸다면요, 이걸 해줘요. 이거 공제를 해줘요. 그러면 의제매입 공제 신고서를 작성할 줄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이걸 받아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죠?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요거, 그죠? 작성하는 걸 결국은 하게 되는데, 요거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건인데, 세 번째 요건은 법률적 요건은 아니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요건을 만들었어요. 근데 얘를 모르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업종 중에서 음식점하고 일반 제조업하고 나눠가지고 거래 대상부터 좀 달라요. 음식점업은 농어민 직거래 있죠. 를 인정해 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보통 음식점에서 농산물을 매입하지 않습니까? 사업자한테 매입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시골에서 바로 있죠. 차를 몰고 와서 그걸 매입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란시장 우리 장날이 있으면 현지에서 그죠? 트럭을 몰고 와서 여기서 직판하는 사람이 되게 많다고요. 그럼 여기 있는 음식점에 요식업을 하는 사람들이 고기에 매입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된다 안 된다? 그건 안 된다고요. 그건 안 해준다고요. 그건. 이유는 확인을 못해서 그래요. 과세관청이. 자, 우리나라에 요식업이 한 50만 개쯤 되는데 내가 이제 직거래를 50만 개 업체에 한 10명씩, 10건씩 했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전체 건수는요, 500만 건 되겠죠. 그 일일이 있잖아요. 현지 농민한테 전화해가지고 해당 거래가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까? 확인할 수 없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뭡니까? 우리 법에서는 음식점업은 뭡니까? 농어민은 뭡니까? 예, 농어민 매입을 불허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시험 문제에서 여러분이 딱 봤을 때 음식점업을 딱 제시하면 뭐가 나와야 돼요? 농어민이 있으면 그죠? 빼야 되지. 그리고 106분의 6 이렇게 딱 나와야 돼요. 106분의 6은 이제 배우게 되는데 이게 얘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제조업이라면요, 중소제조업이라면 중소기업의 중소제조업이라 하고 그냥 일반적 음식점 있죠. 요식업.
제일 먼저 얘기부터 나와야 돼. 얘는 있죠. 농어민 안 되고, 그죠? 농어민 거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이래가지고 106분의 6, 여기 100이 될 겁니다. 공제율이 이렇게 될 것이고, 음식점이 아니라면요, 농어민 포함 되고 104분의 4. 여기 이제 딱 있죠. 공제율이 딱 여기 먼저 구분이 돼야 돼요. 그걸 대상을 구분 못하면 뭐예요? 공제액이 다 틀려지니까 얘부터 먼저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있죠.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면은 일반 제조업은 왜 농어민은 거래를 인정하냐면요, 그렇게 빈번하지 않고 확인을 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럼 일반 제조업이라면 여기 사업자하고 거래도 인정하고 농어민도 인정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사업자하고 거래하면 증빙 요건이 있어요. 사업자하고 증빙하려면 계산서를 받거나 신용카드로 받거나 등이 현금 영수증이에요. 그죠? 현금 영수증 받거나 하나, 둘, 세 가지 증빙이 아니면요, 이거는 인정하지 않는다 이거죠. 그럼 만약에 사업자하고 거래했는데 그냥 일반적인 영수증 받았다면요, 그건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증빙 요건을 갖추지 않다고 와서 날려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농어민하고 거래는요, 증빙 서류가 필요 없습니다. 농어민이 뭐 있죠? 증빙을 끊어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무런 증빙 서류가 필요 없습니다. 대신에 주민등록번호랑 알아야지 신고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런 내용만 우리가 우리 기록했다가 신고하면 족하지 별도의 증명서류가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먼저 체크해야 되고, 그걸 일단 판단하는 문제가 뭐예요? 가장 있죠. 이 첫 번째 여러분이 구분해야 될죠. 이 해당 서식을 구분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의제매입세액은요, 예정 때 일단 받아먹고 확정 때 정산하는 구조로 가져요. 그죠? 예정 때 얼마 받아먹었다면 우리 요번 한기에 있죠. 받아먹으신 총액에서 예정 때 미리 받아먹은 거 있죠. 그죠? 뺀 나머지를, 그죠? 공제받는 형태로 우리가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뭐 쉽게 얘기하면은, 그죠? 회사에서 가불을 누가 해가요? 150만 원. 일단, 그죠? 공제죠. 일단 가불을 해준다고요. 그러면 급여가 되면 네가 받아야 될 돈이 나올 거 아니야, 총액이. 총액이 150이라면 150이 총액이잖아요. 근데 너가 갑을 가져간 거 얼마죠? 50만 원 뺀 나머지만 뭐야? 100만 원만 지급하지 않습니까? 그 해당 있죠. 계산 방법과 똑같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일단 예정신고 때 매입세 공제 받은 거 있죠. 받아 먹고 일단. 확정 때 뭐야? 토탈에서 이미 받은 걸 뺀 나머지만 받아 먹게 하는데 왜 이런 걸 하느냐면요, 한도 때문에 그래요.
얘를 한도가 없다면 뭐 다, 그죠? 공제가 가능하지만 결정적으로 왜 그런 구조를 가지냐면요. 이 매입세액 공제액에 한도가 있어, 한도. 한도 때문에. 그러니까 한도 안에 들어간다면 문제가 안 되지만 혹시 한도를 더 많이 썼다면요. 그럼 그거는 부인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도 규정이 이 서식의 하이라이트라고 보면 돼요. 그럼 한도 규정 한번 볼까요? 한도를 이렇게 구해요. 여기 면세 매입가액에서 구조가 이렇게 면세 매입가, 수돗물하고 뭐야, 쓰레기 봉투 같은 거는 제외하고 여기에 곱하기 뭐야, 공제율을 곱한 금액이 뭐야, 이렇게 곱한 금액이 바로 있죠. 의제매입세 공제액이다 이 말이죠. 이렇게 공제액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공제율부터 볼까요? 공제율은 이 개인사업자는 뭐예요? 지금 현재 여러분 이걸 외울 수 있겠습니까? 개인사업자인 경우에 있죠. 외우기 힘들죠. 나중에 일단 해요. 나중에 해요. 우리 시험은 법인사업자를 가지고 낸단 말이죠. 그럼 공제율을 뭐 다르게 익힐 필요는 없고요. 여기 보니까 비중서는요, 102분의 2 기본입니다. 중소는요, 104분의 4. 예. 정확하게 있죠. 오히려 더 면세 매입이 더 많은 게 뭐예요? 음식점이잖아요. 이게 106분의 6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공제를 많이 해주는 이유는 면세 매입이 커진다가 음식물이잖아요. 음식점이 더, 그죠? 면세 매입이 더 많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저 공제율이 좀 높다라고 보시고요. 유흥주점은 출제를 못하죠. 그죠? 사업자는 유흥업을, 요식업을 유흥, 나이트클럽이라고 가정하고 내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아니다 하면 뭐야? 그럼 낼 수 있는 거는요, 하나, 둘, 세 개잖아요. 공제율이. 근데 보통 시험에서는 중소기업을 가정해요. 그치? 한 8, 90%는 다 중소기업이에요. 그러면 중소제조라면 104분의 4가 나와야 되지. 요식업이라면요, 106분의 6이 나와서 그걸 선택을 해야지 뭐예요. 그 선택에 맞는 공제율에 따라 금액이 계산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선택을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공제액이 달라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시험에서는 이렇게 나온다고 보면 돼요. 여기 두 개, 공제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두 개만 이렇게 나오는 거죠? 되겠죠? 나중에 이제 선택하는 있죠, 칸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면세 매입가액이 뭐예요? 매입가액이 한도가 있는 거예요. 한도 규정. 그러니까 여기 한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 한도는 자동적으로 우리 서식에 있죠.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다 해주는 게 아니고 뭐야? 법인이라면 얼마를? 그죠? 과세표준에 뭡니까? 과세 매출액이잖아요. 매출액의 40% 정도를 한도로 해서 공제를 해준다는 거예요. 이거. 여기 한도가 있는 거죠. 한도가.
한도가 과세표준에 뭐 40%를 공제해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만약에 우리가 1억 원의 매출이 일어났다 할게요. 그럼 40%니까 6개월에 얼마? 6개월에 40%니까 4천만 원만, 그죠? 공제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만약에 법인이 3천을 매입했다면요. 한도가 4천이니까 괜찮고, 법인이 5천만 원을 매입했다면요. 4천이 한도인데 5천을 너무 많이 매입했으니까 1천만 원 안 되고 4천만 공제가 되는. 그러니까 한도를 검증하는 서식이 반드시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서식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서식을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를 가보면 서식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볼게요. 여기에 입력하는 것은 매입자를 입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봐 드릴게요. 매입자는 아무 때나 그냥 이거는 보기 위한 거니까. 취득일자는 중소제조업이라 가정할게요. 2021년도 4월이니까 4월 1일 할게요. 구분은 세 개 중에 어디냐? 뭐 받았냐 이거죠. 네. 농어민 거래 아닙니다. 사업자 거래니까 계산을 받았다 할게요. 물품은 있죠. 뭐 농산물 수량 100개. 자, 매입가액은 얼마냐 하면은 매입가액은 얼마로 할까? 5천 할까? 저 공제율은 3개잖아요. 첫 번째는 비중소, 두 번째는요 중소, 세 번은 요식업 있죠. 음식점. 그러니까 두 번째죠. 두 번째. 그러면 이 금액을 뭐예요? 다 받아 먹는다면 얼마를 받아 먹는 거예요? 다 받아 먹는다면. 그죠? 1923076 정도를 매입세 공제를 받아서 세금 낼 때 있죠. 덜 낸다 이 말이잖아요. 한 200만 원 덜 낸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큰 기업은요, 5천만 원이 아니에요. 6개월에. 뭐 6천, 5천만 원만 되겠습니까? 몇십억도 되는데. 그럼 금액이 엄청나게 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신고를 잘 챙겨가지고 할 수 있어야 되죠. 자, 그런데 밑에 있죠. 요까지가 뭐야? 만약에 매입 내역이 있으면 여기에서 입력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밑에 여기가 한도 검증이에요. 한도 검증이 바로 여기서요. 한도 검증은 여기서 합니다. 밑에서 한도 검증. 안 해야 될까 40%가 딱 포진돼 있죠. 그러니까 한번 볼게요. 너 과표가 얼마냐? 예정 때 6개월의 과표거든요. 한도도 뭐예요? 6개월 이제 한기 단위 한도단 말이죠. 여기 단기 매입액이 뭐예요? 6개월에 있죠. 매입액이죠. 우리가 1, 2, 3이 없다고 하면 뭐예요? 5천이지만 1, 2, 3이 있다고 하면 합해줘야 되지. 그죠? 1, 2, 3이 만약에 2천만 있다고 하면, 그죠? 3, 4, 4, 5, 6이 5천이니까 단기라는 거는 6개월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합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다 보고요. 여기 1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예정신고의 과표는 5천이라 가정, 4천이라 가정하고요. 확정되는 6천 가정할게요. 그러면 과세표준의 1억에 40%가 한도가 얼마예요? 4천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매입한 거는요, 5천이니까 미안하지만 요거 다 받을 수 있다 없다? 못 받는다. 4천에 대한 있죠. 요 금액만 뭐예요? 네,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공제 가능한 금액이 있죠. 일단은 요 금액이 공제할 수 있는 대상 금액이나 실제 공제할 수 있는 거는요, 요거밖에 안 된다는 걸 이렇게 밝히는 거예요. 그죠? 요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3점은 안 줘요. 4점에서 5점을 줘요. 요새는. 되게. 그러면 만약에 내가 있잖아, 여기 4천만 원 이렇게 했다면요. 그러면 4천에 3천 했다고 하면요. 그러면 당연히 쭉 보세요. 한도가 4천인데 단기 매입액이 뭐예요? 3천밖에 안 되니까 당연히 다 공제를, 그죠? 받아가지고 요만큼이 다 공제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요 밑에서 한도 검증을 해요. 한도를. 우리 재활용 폐자원도 여기, 그죠? 여기 서식이 똑같아요. 여기서 한도 검증을 해요. 그러니까 입력하는 방식이 모든 게 다 똑같기 때문에 요것만 정확히 익히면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뭐 다 돼가네요. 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회계처리 보겠습니다. 회계처리. 회계처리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재료가 만약에 1020원에 가정하고 현금을 뭡니까? 예, 현금으로 매입했다 할게요. 원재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딱 했습니다. 면세 매입을 했다 가정하고, 만약에 비중수라면 102분의 2잖아요. 그럼 여기 1020원에 102분의 2 하면 20원이 매입세 공제를 된다는 거거든요. 여기에 20원. 그러면 볼게요. 회계처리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에 있는 자산이 뭐예요? 20원이 어디로 간 거예요? 요렇게 대체됐고 요렇게 간 거 아니에요. 여기 있는 자산이, 원재료한 자산이 어디로 간 거예요? 이렇게 이쪽으로 대체됐고 빠졌고, 요거는 부가세 대급금 있죠. 매입세 공제 받는 있죠. 매입세액 계정이 대급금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회계 처리하면 자산이 되니까 감액이 있죠. 나중에 매입세 공제를 받으니까 세금을 덜 낼 거 아니겠습니까? 요 회계 처리를 원재료 차감하고요. 여기 타계정 대체까지 이렇게. 이 회계 처리를 할 수 있냐 이거죠. 요 회계 처리를 해야지 어떻게 됩니까? 나의 매입세액이 계정이 올라가지고 나중에 돌렸을 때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정확하게 뽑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납부세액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요거 회계 처리를 보시고요. 우리 해당 있죠. 금액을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제매입하면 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어떻게 푸는지 볼게요. 난이도를 한 3개 정도를 풀면 될 건데 한 서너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볼게요. 제일 처음에 뭐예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해당 업종에 따른 공제율을 파악하는 거다. 제일 먼저 봐야 될 거. 그러니까 일반 제조라면 중소가 나와요. 104분의 4. 농어민 포함. 만약에 요식업이라면요. 음식점이라면. 농어민 안 되죠. 농어민 안 되고 뭐예요? 유흥음식점 106분의 6 그죠? 되겠습니까? 농어민 안 되고 106분의 6 이렇게 먼저 딱 체크해보는 거죠. 그 얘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죠? 음식점 법인 여기. 일반 제조업은 농업인 인정, 요식업은요 농업인 거래인 불인정. 그리고 사업자하고 거래했다면 증빙이 뭐예요? 세 가지 계산서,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아니면 인정하지 않습니다. 일반 영수증 받았다면요. 일반 영수증 받았다면 그는 대상이 안 된다. 사업자하고. 농업인은 증빙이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시험 버전에서 방법이 있죠. 이거 공제신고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적으로는요, 요걸 하라고 해요. 90% 이상은. 이제까지 출제된 거 보면 90%는 여기서 하네요. 해당 공제신고서를 펼쳐놓고 해당 내역을 입력해봐라 이거죠. 지금 방금 한 거지. 지금 방금 제가 펼쳐가지고 했지 않습니까? 요거. 이게 펼쳐가지고 뭡니까? 입력하고 밑에서 한도 검증해봤죠? 요렇게 내놓은 문제가 90%를 내요. 되게 쉽죠? 아, 이렇게만 내면 8, 90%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의제매입세 공제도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말이죠. 실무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시험에 10%밖에 나오지 않는 이 두 번째 방법 있죠. 이 실무잖아요. 여러분이 직접 회사에 가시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이유가 왜 할 수 없냐면 내가 매입액의 건이 한 건이 아니고 뭐야? 만 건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만 건이라면. 내가 매입한 건수가 만 건이라면 일일이 여기 펼쳐놓고 만 건을 입력할 수 있습니까? 근데 현실적으로 이제 불가능하다는 느낌이 안 듭니까? 그러니까 실무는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실무적인 방법이 있을 거라고요. 실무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내가 매입할 때마다 그죠? 계산서를 받던 신용카드로 하던 현금 영수증을 받던 매입한 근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입할 때마다 뭐예요? 해당 서식을 자동으로 작성하니까 뭔가의 기능을 해서 던져 넣어주면 나중에 자동으로 한 방에 뭐예요? 작성이 돼야지 뭔가를 실무를 할 수 있는 거죠. 10,000건이 아니고 10만 건, 100만 건이라고 가정하면 입력할 수 있습니까? 다 끝나서 신고 기한 25일밖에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입력해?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뭐야?
시험은 잘 안 나오지만 뭐야. 그죠? 얘를 우리는 한 번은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는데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게끔 해서 회사에 취업해야 된다고. 여기서 이제 세무법인이랄지 이런 데 가실 분도 있다고요. 뭐 업체에서 이런 거 해달라는데 개념이 없으면 그야말로 뭡니까? 뒤통수 맞고요.